이번 시간은 직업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효자 과목으로 출제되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익숙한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번입니다. 한국직업사전 제공 정보 중 직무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나오는데요. 한국직업사전 열세 가지의 부가 직업 정보 중 그 안에 하나인 직무기능에 대한 질문이 여러 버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으로 내용이 맞는지 틀린지 알아보는 문제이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 기능은 해당 직업 종사자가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D, P, T 여기 그대로 나오죠. 자료, 사람, 사물과 맺는 관련의 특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총 아홉 수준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복잡하다라는 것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번 이렇게 나온 자료, 사람, 사물 중 사람의 기능은 자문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서비스 제공 등을 포함하여 위계적 관계가 명확한 활동이다 라고 나오는데요. 바로 이 번이 틀렸네요. 우리 자료와 사물은 위계적 질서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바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 수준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복잡하지만 사람만큼은 자문에서 마지막 서비스 제공까지 위계적 관계를 두지 않고 있다라는 것 잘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형태는 바뀌었지만 이번에도 똑같은 맥락에 있는 것이 답으로 골라졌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가 나올 때도 사람은 위계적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중심으로 맞느냐 틀리냐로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사물의 기능은 작업자가 기계와 장비를 가지고 작업하는지 또는 기계와 관련 없이 도구와 작업 보조기구를 가지고 작업하는지를 기초로 하여서 분류한 것 맞고요. 마지막, 자료와 관련된 기능은 정보, 지식, 개념 등 세 가지 종류의 활동으로 배열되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열세 가지 부가 직업 중 요즘 떠오르는 샛별, 직무 기능이다. 직무 기능 잘 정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십이 번입니다. 한국표준산업분류 십일 차 개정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나오는데요.
첫 번째, 가장 대표적으로 국내 산업 구조 변화를 반영해서 미래 성장 산업을 중심으로 당연히 신설 세분한 것 맞고요. 이런 다양한 내용으로 봤을 때 상대적으로 비중된 그리고 상대적인 비중이 감소된 산업은 분류를 통합, 합쳤습니다. 맞습니다. 없어지니까 합쳤을 것이고요. 세 번째, 반려동물 장묘 및 보호 서비스업을 애완동물 아닙니다. 애완동물을 반려동물로 변경하였다 해서 더 이제 애완, 사랑하는 동물이 아니라 평생 같이 가는, 요즘에는 식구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로 변경되었다. 틀린 것 다 삼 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도 우리 대분류 연금업을 대분류 K를 O로, 그래서 제가 케이오승이다 라고 매칭해서 이론 시간에 강조했던 것이 생각이 나네요. 자, 십일 차 개정 내용 전반적으로 한 번 더 훑어보시고요. 사십삼 번입니다. 국가기술 자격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는 종목 있고 제한이 있는 것 아닌 것 고르니까 제한이 있는 것 고르라는 문제인데요. 임상심리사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시험이 아닙니다. 어떤 자격? 심리학과를 졸업하고 실제로 수련 활동을 일 년간, 여기 있네요. 일 년 이상의 수련을 마친 자가 응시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제한이 없지 않고 자격 제한이 있다 하면서 사십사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직무능력표준 엔씨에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찾는데요. 국가직무능력표준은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요구되는 지식, 기술, 태도, 또 다른 말로 소양으로도 자주 나옵니다. 이 말도 맞고 이 말도 맞다라는 거 강조드립니다. 국가직무능력표준 엔씨에스는 핵심적인 거, 국가가 체계한 것이다. 어떻게? 지식, 기술, 태도로 구분해서 기-, 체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가직무표준 분류는 직무의 유형을 중심으로 단계적으로 구성하였고요. 그리고 교육 훈련 프로그램 및 자격 종목을 이것을 바탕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엔씨에스는 수준 체계가 일에서 팔 수준으로 여덟 단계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과 한 가지 더 답으로 나오는 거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대분류, 중분류, 대종, 소, 세, 소분류, 세분류까지 사 단계로, 수준 말고 구별은 사 단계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대분류는 열 개가 아니라 스물네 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사십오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분야 국가 기술 자격의 단일 등급, 무슨 일 급, 무슨 이 급이 아니라 단일 등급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봤었을 때 전자상 거래 관리사는 일 급, 이 급으로 나누어 있습니다. 이것은 임상이나 직상이나 여러 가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이 나오는데 항상 효자 과목답게 전자상 거래 관리사가 답으로 나오니까 나머지를 아시려고 하지 말고 전자상 거래 관리사는 일 급과 이 급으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십육 번입니다. 내일 배움 카드로 훈련을 받는 중 불가피하게, 아니, 아닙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불가피한 사유 없이 중도에 포기하거나 탈락될 경우에 우리가 받은 금액에서 차감이 되는데요. 처음에 내일 배움 카드를 신청할 때 얼마를 받죠? 그렇죠. 오 년 동안 활용할 수 있는 기간이 기간 안에 삼백만 원의 지원 포인트를 받게 되는데 이 삼백만 원 중에 첫 번째 문제가 되었을 때, 두 번째 문제가 되었을 때, 세 번째 문제가 되었을 때 다 다르게 차감이 됩니다. 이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인데 세 번째를 물어봤으니까 백만 원이 답입니다. 혹시 세 번째 총 금액을 물어보면은요. 총은 세 번째는 백만 원이니까 백만 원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세 번째 그동안 이십만 원 한 번 빠지고 또 이 회째 오십만 원 빠지고 세 번째 백만 원 빠지니까 총 금액을 물을 때는 백칠십만 원이라고 대답해야 한다라는 것 또 넘어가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십칠 번입니다. 팔 차 한국표준직업분류에서 신설된 직업 항목으로 바른 것은 제가 팔 차에 나온 것 다 정리해 보았는데요. 그 말인즉슨 답은 사 번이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읽을 때 여러분도 입모양으로 한번 따라 읽어보시거나 눈으로 한번 익숙해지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 관련 관리사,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 이런 거 많아지는 거 보면은 문제되는 게 많아서인가 필요, 수요가 많아서일 텐데 누가 찾는지 모르겠네요. 동물보건사, 로봇복 설치 및 정비원, 로봇복을 정비하는 사람, 로봇복을 설치하는 사람, 전기자동차 조립원, 이차 전지 제조기계 조작원 해서 모두가 다 신설된 직업 항목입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다음은 고용이십사에서 제공하는 성인을 위한 직업 적응 검사 중 무엇에 관한 설명입니까? 라고 물어보는데요. 핵심은 적응검사라고 나오고 문제 해결 능력, 능력은 적성이라고 말씀드렸죠. 흥미는 좋아하는 것, 적성은 능력, 자격이다 해서 문제 해결 능력을 묻는 것은 바로 창업 적성 검사에 해당한다 해서 나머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능력이나 적응 이렇게 딱 나오면은 아, 이것은 적성과 관련된 검사다 해서 잘 매칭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십구 번입니다. 고용 동향 관련 주요 개념으로 틀린 것입니다. 취업자라고 하면 그렇죠. 조사 대상 기간 중 수입이 있는 일을 한 시간이라도 하면 우리는 다 취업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제활동인구란 그렇죠. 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취업자 또는 실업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매일 그렸던 십오 세 여기에서 경제활동 인구, 경제활동 하지 않은 비경제활동 인구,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는 취업자와 실업자가 있다라는 거 생각나시죠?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여러분 공부하신 분들은 이 위에 있는 써있는 글씨가 저절로 보이실 테고, 그렇지 않으신 분은 당황하지 마시고 이론서를 다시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고용률은요, 경제활동 인구를 십오 세 이상 인구로 나누었대요. 경제활동 인구를 십오 세 이상으로 나누면은요, 경제활동 비율이 나오는 거죠. 경제활동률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고용률은 늘 말씀드렸듯이 취업자를 기준으로 저 앞에 것분에 취업자 해서 바로 이 말이 틀렸네요. 뒤에 한번 여러분이 살펴보시면서 오십 번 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응용지질 기사, 조경기사, 지적기사. 이 지질, 조경, 지적은요, 그렇죠. 건설, 토목과 관련된 분야입니다. 이것은 대표적으로 나오는 몇 가지를 제가 이렇게 해설에 담아 두었는데요. 지질, 조경, 지적은 당연히 건설과 관련되고, 기계는 기계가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이 찾을 수가 있고, 전기, 전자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전자, 전기라는 것을 매칭시킬 수 있으시면 되고요. 임업 아주 쉽습니다. 그런데 뭘 사람들이 어려워하냐면 비파괴 검사는 비파괴 검사가 나오는데 비파괴 검사를 잘 못 찾는 경우가 있고, 왜 나오는 용어를 그대로 찾으면 되는데 못 찾으세요? 이 비파괴 검사가 안전과 관련된 것을 왜 매칭을 못 하세요? 제가 물어봤더니 많은 우리 수험생들이 비파괴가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어떤 것을 의미하는 용어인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 말 그대로 어떤 검사냐면은 어떤 물체를 파괴시키지 않고 비파괴, 파괴시키지 않고 그 물체 안에 있는 결함이나 문제점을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뭐라 그러면 되죠? 제가 이런 쪽은 또 전문가가 아니라서 어떤 기계를 가지고 징 둘러봤더니 안에 뭐가 문제가 있다, 뭐 무슨 레이저나 아니면 엑스레이 검사나 이런 식으로 기계의 결함을 알아보는 기계가 별도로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기계의 원리에 따라서 와전, 빙글빙글 자기력이 도는 검사를 통해서 알아보는 검사가 있고 여러 가지들이 많은데 비파괴 검사는 항상 비파괴가 붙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용어끼리 매칭해서 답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직업사전의 작업 강도에 대한 설명으로 손에 들거나 팔에 걸거나 어깨에 메고 물체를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옮기는 작업은 완전 점수 주기 위한 문제네요. 물건을 들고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것은 당연히 운반이죠. 어려운 것은 혹시라도 순간적으로 헷갈리는 문제는요. 이 운반과 들어올림이 아니라 밈과 당김에 의해서 우리 수험생들이 종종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밈과 당김은요. 밈, 물체의 힘을 가한 쪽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 그리고 당김은 물체의 힘을 가한 반대쪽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 오, 저는 이거 반대로 느껴지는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앞에 주어를 잘 살펴보시면은 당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가 있고 내가 있는데 물체를 어떻게 해요? 가, 힘을 가했어요. 가한 방향으로 계속 가면 미는 것이고 물체에 힘을 가했는데 가한 반대쪽으로 물체가 오면은 그렇죠. 내가 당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나누어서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시면 밈과 당김을 쉽게 구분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십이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무엇인가 봤더니요. 실업급여 우리 실생활에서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잘렸을 때도 제발 자른 것처럼 해고당한 것처럼 해주세요 해서 우리가 실업급여 받는 경우가 아, 이런 거를 공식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나요? 하여튼 종종 있다고 합시다. 종종 받는데 그런 경우에는 받을 수 있고 본인이 자발적으로 나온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일 번, 다른 직장으로 옮기기 위해서 퇴직하는 경우에는 내가 나의 의사로 나왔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해당하는 것은 일 번입니다.
오십삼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기술자격 산업기사 응시 요건으로 틀린 거 살펴보는데요. 한번 오랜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우리 국가기술 자격은 그렇죠. 뭐부터 시작한다고요? 기술 그리고 기능. 여러분 저보다 더 빨리 나오고 계시죠? 기사, 기사, 기능 해서 기능 원장님 생각해서 기능장, 그리고 여기는 기능사, 산업기사, 그냥 기사 해서 이렇게 오 단계로 나누어져 있고요. 여기에 응시 요건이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일 년, 그리고 일 년, 삼 년. 기능사 따고 일 년 있으면 산업기사 딸 수 있고, 산업기사 따고 일 년 있으면 기사 딸 수 있고, 기능사 따고 일, 일, 삼 년이라고 했죠. 밑에 산업기사 통과하지 않아도 삼 년이 지나면 기사 자격을 딸 수 있는 요건이 됩니다. 그래서 일, 일, 삼, 칠 해서 기능사에서 기술 기능장은 칠 년이 있으면 되고, 산업기사에서 기능장과 기술사까지 가는 데는 일, 일, 삼, 오, 칠입니다. 위에 함께 가는 겁니다. 한 개 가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아래 따고 일, 일, 삼, 오, 칠 한번 확인해 놓으시고, 누구나 할 수 있고 이 년제, 사 년제를 기준으로 경력과 학위를 생각하시면 쉽게 이 문제를 푸실 수 있으십니다. 일 번 산업기사를 하는 응시 요건이라고 했으니까 응시하는 종목이 속하는 동일 유사 직무 분야에서 일 년 아니고 이 년이라고 했습니다. 이 년제 기준으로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하는 사람 바로 틀려서 일 번 체크하고, 여러분이 아실 것은 이 아래 보다가 일, 일, 삼, 오, 칠 벌써 이 제가 그렸던 모양이 또 생각나시죠? 잘 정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십사 번입니다. 한국직업사전의 직무기능, 오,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사람, 자료, 자료 왜 안 나오죠? 사람, 자료, 사물 해서 환경은 없다라는 것 쉬운 문제로 살펴보았습니다. 오십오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표준직업분류에서 일반적으로 완벽하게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은 제이 직능 수준입니다. 그러면은 제일 직능 수준은 시작 머리가 이미 단순 반복이고요. 삼은 무엇일까요? 삼은 복잡한 가업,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 사는요, 전문적인 지식이 이미 나와버려서 복잡한 높은 수준, 가장 높으니까 높은 수준, 이렇게 시작하면은 일, 이, 삼, 사 잘 직능 수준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십육 번입니다. 팔 차 한국 표준직업분류의 개정 이후로 옳은 것 찾는 문제입니다. 지난 개정 이후에 칠 차 이후에 시간의 경과 고려하여서 맞습니다. 시간의 경과를 고려하여서 대분류 이하 아니고 중분류 이하 체계를 중심으로 개정하였습니다. 대분류, 표준 직업분류의 대분류 열 개, 관전, 사서, 판농, 기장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것은 그대로 유지하고 그 안에 있는 중분류를 변화시켰습니다. 두 번째, 팔 차 한국표준직업분류는 포스트 코로나 이후, 코로나 이후, 그리고 요즘의 특징인 저출산, 고령화 등 환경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건 및 돌봄 관련 인력의 확대, 이 확대되는 분위기를 반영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건과 관련된 전문가와 관련직, 돌봄과 관련된 서비스직 등을 각각 분리해서 전문가와 서비스직으로 세분화하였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옳은 거 찾는데 이것은 틀린 것인데 노동시장 변화에 맞춰서 고용 비중이 확대되는 이런 부분들은 이동한 것이 아니라 확대되어서 신설하였고요. 자동화나 직무 전환 등의 영향으로 축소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세분화한 것이 아니라 축소되고 있으니까 세분화한 것이 아니라 통합하였다라는 것. 그래서 확대되는 것은 신설되고 축소되고 있는 것은 통합하였다라고 문맥상의 의미가 맞는지 살펴보시면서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숙한 문제이네요. 공공직업정보의 일반적인 특징 해서 우리는 자객, 제포, 무료, 유료 항상 그 기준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공직업정보는요, 필요한 시기 아니죠. 이것은 공공이 아니라 뭐죠? 그렇죠. 민간 직업정보이죠. 공공의 반대말인 민간이 안 떠올라서 순간 당황했습니다만 여하튼 필요한 시기에 최대한 활용되도록 한시적이다 나오면은 민간 직업 정보이고요. 특정 분야 및 대상에 국한하지 않고 전체 산업 하면 공공직업 정보, 그리고 또 국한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면 공공직업 정보, 관련 직업이 다 있다 보니까 비교 활용이 용이한 것도 바로 공공직업 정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기역 민간직업 정보의 특징이 아닌 니은, 디귿, 리을 나와 있는 답 사 번 되겠습니다.
오십팔 번입니다. 한국직업전망서, 전망의 직업별 정보 구성 체계. 자, 가장 대표적인 것은 한국직업사전에서 코본 계수부의 구성체계 다섯 가지가 더 중요하고, 간혹 직업전망서의 구성체계도 이렇게 나왔는데요. 직업전망서의 구성체계는 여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 근, 교, 적, 직, 관이라고 해서 하는 일과 근무 환경, 교육, 그리고 적성 및 흥미, 직업명, 어떤 직업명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것, 이 직업명을 가지려면 적성과 흥미가 어떤 것이 도움이 되는지, 되는 길, 교육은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이 직업에 관련된 근무 환경은 어떤 것인지, 마지막에 관련 정보처, 이것을 하려면 어떤 정보를 어디에서 받는지 나와 있는 것이 한국직업전망서입니다. 그래서 구성체계의 하근교 적직관 아닌 것이 바로 산업전망이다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십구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표준산업분류의 적용 원칙! 정말 이 정도면 눈 감고도 여러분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재미삼아, 그리고 답이 제 눈에 한눈에 사 번이 보여서 사 번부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가 틀렸죠? 딱 보면 이제 압니다. 공식적 생산물과 비공식적 생산물, 합법적인 생산물과 불법적인 생산물을 분류한다, 안 한다? 그렇죠. 결과물은 달리 될 수 있지만 만들 때는 불법이라고 해서 가방 만드는데 가죽 안 들어가는 거 아니고, 그리고 합법적이고 비합법적인 거라고 해서 들어가는 재료가 달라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 번 달리 분류하지 않고 동일하게 분류한다라는 것이고, 이런 것은 이제 제가 우리 앞에서도 너무 많이 읽고 여러분이 들으셔서 딱 보는 순간 매직아이처럼 틀린 것을 딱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이 이미 탑재되어 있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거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아닌데 그러면은 처음부터 다시 정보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기준을 삼을 만큼 이 부분은 저절로 돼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육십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년 일 회차이다 보니까요. 당연히 이십육 년에 적용되는 최저임금 알고 가셔야 되겠죠?
만 삼십 원은 이십오 년이고요. 이십육 년은 만 삼백이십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월급으로 따지면 이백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우리 항상 문제에서 최저 월급보다는 최저임금, 시간 대비 최저임금이 나와서 꼭 얼마? 만 삼백이십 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고 네 번째 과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